네, 문 안 열립니다.
이런 일이. 왜 이렇게 춥냐? 나는. 그러니까. 뭐라고?
안녕하세요. 저는 혜빈 언니 같은 동기인 이사학번 최수아입니다.
<laughs> 재밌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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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나? 재밌다.
안녕하세요.
진짜 나 일본에서 너를 선물 가지고.
뭐야?
당신 선물입니다. 이거 완전 혜민이 같지?
되게 귀여워.
인정,
잠깐만. 아니, 너무 예쁜데? 진짜 내가 좋아하는.
이거 받았어요.
하얀. <laughs> 내가 달고 다녀야겠다, 오늘. 짜잔. 예쁘죠? 아니, 너무 귀여워, 이거 봐.
귀여워. 뭐야? 어디서 다녀? 그러네요. 귀엽네. 그치, 안 뜨지? 간지럼을 타지 않아서요. 예은이한테 해보세요.
잠시만, 간지러워요.
너무 같다.
나 귀엽다.
잠깐만, 잠깐만, 시간표가 왜 이래요? 너 밥 시간이 없구나. 아니. <laughs> 오늘만 밥 먹을 수 있는 거네, 그러면.
맞아. 나 오늘 오팅.
안녕하세요.
머리를 볶으셨네요.
맞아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너무 귀엽게 나온다.
네, 문 안 열립니다.
이런 일이. 왜 이렇게 춥냐? 나는. 그러니까. 뭐라고?
누나 밖에. 진짜? 응. 아, 잘 부탁드려요.
감사합니다.
오케이.
뭔지 알아?
이렇게.
어떻게 알았어?
둘, 셋. 우리 계단으로 가자.
아니, 근데 나 우산 없는데.
저 세핑 신발이에요. 근데 눈 와서 족됐어요.
예쁘다. 안녕하세요.
어?
왜? 윤희야, 주문하러 가자.
식당 11시부터 봐.
어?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 예은이랑 노나 먹기로 하고.
라면이에요?
라면이에요.
맞아요, 맞아. 안 익었어.
아, 나 모자 없는데.
내가 뒤에서 찍어줄게.
아, 나 모자 있구나.
어,
나 없는 줄 알았어. 나한테 모자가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넣을까 그냥?
갑자기 로그아웃 됐고요.
와.
안 된대!
아니, 나 그러면 이거 버려야지, 역사 스토리.
야, 뭘 들을까?
그 UX UI 프로 잠깐만.
안녕하세요. 저는 혜빈 언니 같은 동기인 이사학번 최수아입니다.
여러분, 저는 방금 교양 수업에 가서 2호학번 친구를 사귀고 왔어요.
안녕하세요.
뭐야?
개매워. 갑자기.
재밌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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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나? 재밌다. 약간 효재 같아.
아니, 내가 머리 짧았을 때는 아니, 머리 길면은 안 어울린단 말이었죠. 근데 그걸 깜빡하고 내가 이쁜 여성들의 긴 머리 보고 <laughs> 탐나가지고 계속 기르고 싶다고 했던 거임.
아니.
어, 뭐야, 귀엽다.
일본에서.
갑자기 냅다 그냥 주물러 버려.
<laughs> 저 오늘 인생 첫 마라샹궈 먹어요.
근데 어디다가 한 거야?
옷. 우와. 마라샹궈는 신기하게 생겼네. 소고기. 아, 왜 이거 먹고 기숙사 들어가야 될 것 같아?
응. 여러분, 바이.